화장 지려야겠다.
어서 오세요.
아, 네. 여기 백신 대표님 이름으로 예약했는데.
아, 예약이요?
네네.
예, 자리 좀.
네.
어서 오세요.
아, 여기 이십 퍼센트 할인이에요?
어, 여기.
뭐로 드릴까요?
이 집 스테이크가 맛있어. 스테이크.
스테이크?
응.
음, 그럼 난 알았어.
아, 주세요. 두 개.
아, 네. 두 개.
예, 예.
근데 자기야, 저쪽에 혼자 앉아있는 사람 보이지?
저 단발머리 저 사람?
아, 계속 나를 도촬하고 있는 것 같아.
아유, 자기가 스타일이 좋으니까 그냥 한 번씩 쳐다보는 거야.
아, 내 예감이 정확하다니까.
아이고, 아니야, 아니야. 나 화장실 금방 갔다 올게.
빨리 와.
아니야, 아니야. 어, 알았어.
참, 머리 쓴다 이거지? 참, 제대로 걸리게만 해봐라. 가만히 안 두겠어.
아휴.
벌써, 벌써 다 썼어?
그럼.
자기 토끼띠 아니지?
무슨 소리야.
아, 배불러.
어, 잘 먹었지?
아, 오빠 너무 맛있어.
아, 아, 다음에는 또 맛있는 거 사줄게.
알았다.
가자. 아유.
네, 맛있게 드셨어요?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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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또 오세요.
예, 예, 예.
네.
아, 맞다. 내 핸드폰. Oh my God! 뭐 하는 거예요?
아, 그게, 그게 아니고요.
아이, 변태 새끼! 어떡해! 아, 아, 어떡해! 변태 새끼! 아, 어떡해, 자기야! 나 미쳤나 봐.
어, 아니.
아니요, 저, 저, 저기요, 저기요. 웅성대지 마시고. 무슨 일이시죠?
아니, 자기야, 저 사람 내가 먹던 숟가락 너무 맛있게 빨아먹고 있잖아.
숟가락을 빨고 있다고요?
어? 뭐?
네.
뭐?
그것도 맛있게?
뭐? 뭐? 뭘, 뭘 빨아? 뭘, 뭘 빨아요?
맛있게 맛있게 빨어.
뭘 빨아?
어, 변태인가 봐.
맛있게 빨았대. 숟가락 저거를? 어머.
자기야, 이 사람 어, 나 도촬한 거 핸드폰 달라 그래서 확인해봐. 아마 내 몸매 좋은 걸 어떻게 알아가지고 아마 구석구석 다 찍었을 거야. 나쁜 놈.
이봐요.
예?
핸드폰 좀 봅시다.
어, 그, 제 걸 왜요?
아, 줘봐요.
왜? 어, 안 되는데, 안 되는데.
저기 손님, 여기 빼박 증거 다 있거든요. CCTV가 몇 대인지 아세요?
어, 잠깐만. 어, 왜 내 건 없어? 이거 다 뭐야? 자기 목덜미, 자기 종아리, 아, 자기 귓볼, 자기 엉덩이. 아이, 뭐야, 미친.
아, 아, 혈압 올라.
아,
아, 아, 아,
어디
어, 어머머머, 어머.
아, 아,
어? 어?
어머, 어머, 어머.
저기도.
아,
나도 코피.
어.
아이씨.
우리들이 쌍코피.
레디 액션. 컷.
아!